안녕하세요. 앙 대표님, 오늘은 어디를 가나요?
네. 저희 황매산 억새 구경하러 갑니다. 저희는 이제 황매산 주차장 정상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지금 현 위치가 8번, 정상 주차장에 주차를 하게 되면 8번이고 저희 황매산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황매평원 우리가 억새밭을 구경하고 이렇게 정상까지 다녀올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너무 이쁜데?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왜 황매산에 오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지금 저희 황매산 <laughs> 거의 다 왔는데 저 뒤에 보이는 봉우리가 황매산 정상인데 저희가 못 올라가는 이유가 뭐죠?
네네. 지금 10월 19일까지 데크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다 왔는데 못 가요.
저희는 정상 주차장으로 다시 내려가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수목원 주차장까지 차량으로 이동할 겁니다. 거기다가 차를 댄 다음에 상봉과 상봉을 지나서 황매산으로 올라가는 반대쪽 코스로 정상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
저희는 황매산 수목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수목원 방문자 센터고요.
요쪽이 등산로고 요쪽이 주차장입니다. 이 수목원 주차장에서 요로 방향을 트시면 상봉으로 올라가는 등산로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Let's go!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저희가 오토 캠핑장에서 황매산 정상까지 요만큼만 가면 될 것을 지금 공사를 <laughs> 하는 바람에 여기서 상봉까지 갔다가 삼봉을 넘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곧 황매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널 보며 꽃길을 걷는 기분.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